의사가 추천하는 환절기 필수 식재료 일곱 가지. 저녁으로 쌀쌀해지는 요즘 감기 기운 느끼시는 분들 많으시죠? 환절기에는 면역력 관리가 정말 중요한데요. 오늘은 의사가 직접 추천하는 가을철 면역력 up 필수 식재료 일곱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환절기에는 왜 감기에 잘 걸릴까요? 일교차가 커지면서 우리 몸의 체온 조절 기능이 떨어지고 면역력도 함께 약해집니다. 게다가 건조한 공기는 호흡기 점막을 마르게 만들어서 바이러스 침투가 쉬워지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식재료로 면역력을 확실하게 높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고구마입니다. 고구마에는 비타민 A와 베타카로틴이 풍부해서 점막 건강을 지켜줍니다. 특히 껍질째 먹으면 식이섬유도 듬뿍 섭취할 수 있어요. 쪄서 먹거나 구워 먹으면 간식으로도 완벽하죠. 두 번째, 가을 제철 과일 배예요. 배는 수분 함량이 팔십팔 퍼센트로 건조한 기관지를 촉촉하게 만들어줍니다. 루테올린 성분이 기관지 염증을 완화시켜주고요. 배도라지차로 만들어 마시면 목 건강에 특히 좋습니다. 세 번째, 슈퍼푸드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의 설포라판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효과가 있어요. 비타민씨도 레몬에 이 배나 들어있어서 면역세포 활성화에 최고죠. 살짝 데쳐서 샐러드나 볶음 요리로 드세요. 네 번째, 연근이에요. 연근에는 뮤신과 탄닌 성분이 풍부해서 호흡기 점막을 보호해줍니다. 특히 기관지가 약하신 분들에게 정말 좋아요. 얇게 썰어 조림이나 튀김으로 드시면 맛도 영양도 만점입니다. 다섯 번째, 청경채입니다. 청경채는 비타민 K와 칼슘이 풍부한 알칼리성 채소예요. 면역력 강화는 물론 항염 작용도 뛰어나죠. 국이나 볶음 요리에 넣으면 아삭한 식감도 즐기실 수 있어요. 여섯 번째, 표고버섯이에요. 표고버섯의 베타글루칸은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키는 핵심 성분입니다. 비타민 D도 풍부해서 뼈 건강에도 좋고요. 말린 표고버섯을 불려서 육수나 볶음 요리에 활용해보세요. 마지막 일곱 번째, 생강입니다. 생강의 진저롤 성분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항바이러스 효과가 있어요. 감기 초기 증상에 특히 효과적이죠. 생강차나 요리에 조금씩 넣어서 드시면 됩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환절기 필수 식재료 일곱 가지. 고구마, 배, 브로콜리, 연근, 청경채, 표고버섯, 생강. 이 식재료들을 매일 식단에 골고루 넣어 드시면 가을철 면역력 걱정 끝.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